자, 금일 스페이스아이디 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스페이스 아이디도 여기 추세에 대한 한 번, 두 번, 세 번째 때 하락이 멈춰 주었습니다. 정확하게 반등 잡아드렸고 이 구간에서 남은 물량들 전부 다 털렸어요. 제가 여기서 정확하게 잡았죠. 빗각에 딱 맞게. 이후로 CPI 하회 나오면서 8% 상승 나왔고 분할 익절 한 다음에 다 털렸어요. 여기서 나머지는 그냥 본절 오길래 본절에서 나왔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나와서 하락하냐가 아니라 꾸준한 상승을 보고요. 당장 단기적으로 내려올 수 있겠죠. 뭐 여긴 트랩으로 만들면 더 좋은 구간이니까. 그래야 divergence가 계속해서 걸립니다. Divergence가. 그래서 지금 구간은 내려올 때마다 매수하면은 우리를 크게 먹여줄 수 있는, 지금 여기서도 diver 걸려 있어요. 크게 먹여줄 수 있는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거다. 최소한 10% 정도는 가져올 수 있을 거다. 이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스페이스 아이디도 지금 어찌됐든 얘를 좀 심하기는 하죠, 여러분들. 아무래도 여기서 조정 파동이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이제 횡보하다 올라가주나 싶었지만 다시 뺐어요, 이거를. 여기는 아무래도 좀 변곡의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올라올 땐 정말 빠르게 올라오는 변곡의 부분이 될 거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채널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보시면 2021년도 불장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21년도 불장. 그때 불장 때 알트코인 뭐 하고 있었냐면, 제가 여기 우리 채널에다가 남겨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전고 신고갱신 나왔을 때 비트가 17년도 고점을 잡았을 때, 그때 대표적인 코인 뭐 에이다로 예를 들면은 얘 여기 마이너스 70% 똑같아요. 지금 스페이스 아이디랑 피스에스코 그 스페이스 아이디 이런 애들처럼 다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70% 나이스 여기 있었어요. 그 이후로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가 먼저 다 올라야 돼요. 비트가 다 오르고 그 다음에 이더 오르고 그 다음에 알트 오르는 겁니다. 그 다음 이 물량도 누가 가져요? 뒤늦게 뛰어온 개미들이 받는 거예요. 비트코인 막 떨어진다 떨어진다 했다가 진짜 오르니까 이제 그제서야 매수했다가 그런 애들이 그 물량 받는 거지. 지금은 시작조차도 안 했다. 비트가 오르지도 않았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 말에 힘을 실어주는 게 이 고래들 매집량, 이거 ETF 아니고요. 진짜 고래들이 매집한 거예요. 그것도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크게요. 이거 어떻게 설명하면, 얘네가 바보가 아니라 얘네가 시장 가격을 주도하는 애들인데 아무래도 지금은 고래들이 원하는 가격이 아니다. 즉 더 올라가야 된다. 자기들이 생각할 땐 고점이 아니니까 이렇게 이만큼의 물량을 매집을 했겠죠. 근데 비트에서만 포착됐냐? 이더에서도 포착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려오는 것들은 다이버도 모두 지표들도 마찬가지고 가격이 상승에 대해서 정말 좋은 구간을 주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계속 채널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뭐 전화번호, 문자로 보내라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합니다. 자유롭게 입장하세요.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입장하실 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